주식투자 심플하게 충분하게 STEPS.
안녕하십니까, STEPS 한상희입니다. 오늘은 조금 다른 얘기, 제가 사실 재작년에 요거랑 비슷한 무슨 뭐 반독점 얘기 한번 드린 적이 있는데, 최근에 구글에 관련된 소송이 이제 9월부터 진행된다는 뉴스가 있어가지고 요게 사실 별일이 아닌데요. 최근에 나스닥이 고점에서 한 6, 7% 조정을 한번 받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또 빅테크랑 연관이 되는 게 아닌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거에 대한 내용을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구글에 대한 소송은, 그러니까 알파벳 밑에 구글이라는 사업이 있잖아요. 검색. 그래서 제가 그냥 구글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2020년 10월 달에 미국 법무부에서 구글의 검색 시장 점유율이 너무 높기 때문에 이게 반독점법 위반이다. 그래서 뭐 스마트폰의 검색 앱을 뭐 탑재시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다른 검색 기업들의 뭐 손해가 있다. 이렇게 해서 소송했던 거고, 이걸 이제 구글에서 기각시키려고 노력을 했는데 3년, 거의 3년 만이죠. 기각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재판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새로운 건 아니고 그동안 일이 있었는데 이제 3년 만에 재판이 시작되는 거고요. 그 얘기는 재판이 시작까지 3년이 걸렸으니까 재판이 끝나는데도 많은 시간이 걸리겠죠. 그러니까 분명히 단기적인 이슈는 아니지만 하필이면 시장이 약할 때 이런 이슈가 터지는 바람에 어느 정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셔서 제 얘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구글 같은 경우에는 검색 시장 점유율도 높지만 디지털 광고에서 차지하는 이 시장 점유율도 되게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관점에서 미국 법무부 입장에서는 이거를 한번 내가 의문을 제기해봐야 되겠다. 2021년에 처음에 바이든 정부가 들어왔을 때 리나 칸이 FTC 의장이 되면서 와, 큰일 났다. 이 사람은 원래 반독점 전문가니까 많은 그런 빅테크들이 그런 것에 위험에 노출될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전혀 그런 일이 없었죠. 그러니까 2021년에 걱정했던 것과 다르게 지금까지 별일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별일이 없었는데 내년 대선을 앞에 두고 지금 별일이 생긴다고 얘기하는 건 사실 되게 이상합니다. 하지만 이거는 근거는 없는 거니까 제가 이제 몇 가지 근거를 가지고 구글이 질 것 같지는 않다라는 얘기를 제가 드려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역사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합니다. 미국의 반독점법인 셔먼법이 엄청 강하다. 1911년에 락커펠러가 만든 스탠다드 오일이 뭐 30몇 개 회사로 분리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담배 회사 아메리칸 타바코가 막 분리가 되고 AT&T 유선전화가 막 찢겨지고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1980년대까지는 담배나 유선전화나 아니면 뭐 오일이나 실제 실생활에 너무 절실하게 되는 거고, 독점을 하게 되면은 사람들의 효용을 떨어뜨린다고 느껴지는 거죠. 독점하는 순간 가격을 올릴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되게 강하게 나갔는데, 그 다음에 이제 95년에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인터넷 익스플로러를 윈도우에 끼워 팔기 시작하면서 넷스케이프를 죽이는 쪽으로 가다 보니까 이것도 똑같이 사람들의 인터넷 익스플로러, 그러니까 브라우저 선택권을 침해했다라고 해서 소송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1심에서는 옛날의 방법을 생각을 해서 독점은 시장 점유율이 높게 되면은 실제 그 제품의 가격이 떨어지고 이게 소비자들의 효용을 증진시켰어도 독점이다. 이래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를 분할하라고 명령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게 항소심, 그러니까 연방법원에 가서는 왜 분할이 기각이 됐냐면 연방법원에서는 오케이, 점유율이 높아지는 건 내가 알겠다. 근데 점유율이 높아지더라도 점유율이 높아져서 오히려 고객들의 효용이 좋아지고 브라우저를 쓰는데 더 편해졌다면 이건 소비자 효용을 침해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굳이 분할할 필요는 없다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완벽한 마이크로소프트의 승리라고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가장 최악의 현실을 벗어난 거죠. 그러면서 마이크로소프트랑 법무부는 결국은 양쪽도 서로 간에 계속할 수가 없으니 합의를 하게 된 거고요. 소스코드 공개 뭐 이런 거 하게 된 거고 빌 게이츠가 CEO 자리에서 물러나는 계기도 됐습니다. 어쨌든 그때 연방법원이 그런 판례를 만들어놨기 때문에 옛날처럼 눈에 보이는 제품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정보통신혁명상의 독점에 대한 개념, 독점이 소비자 효용을 침해하지 않으면 괜찮다라는 이 개념이 확립이 된 것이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아마존 이커머스 점유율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뭐 이렇게 됐는데도 특별한 규제가 없었던 거죠. 나스닥 100하고 나스닥의 주가를 비교해보면 지난 엄청난 오랜 기간 동안 나스닥 100이 나스닥을 꾸준히 이겼습니다. 그러니까 큰 회사가 작은 회사에 비해서 주가가 훨씬 계속 꽤 오랫동안 좋았다는 거죠. 그리고 전체 미국의 이익에서 이 큰 기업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또 계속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나라 같으면 그 정도가 되면 뭔가 이슈를 제기하고 뭐 비용에 대한 얘기를 하고 막 이렇게 규제를 가했을 텐데 미국은 빅테크들 실적을 보시면 이익률이 계속 좋아져요. 그러니까 사람을 자르고 뭐 비용을 줄이고 이렇게 하는데도 그냥 계속 넘어갔다라는 거죠. 이게 아 이건 공화당 정부에서 그런 거 아니에요 하겠지만 바이든 정부 전에 트럼프는 공화당이었지만 그 전에 8년은 오바마는 또 민주당 정부였습니다. 그러니까 미국은 정부와 상관없이 돈 잘 버는 기업에 대해서 그렇게 많은 해를 끼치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그 대기업들이 가격 인상을 막 무지막지하게 해서 피해를 준 게 아니라 그리고 가격을 좀 싸게 하고 비용을 줄여서 해결하다 보니까 뭐 그 정도면 괜찮아 이렇게 넘어갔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번에 구글도 검색 앱이 무료거든요. 지금 무료니까 독점이 됐기 때문에 과연 일반적인 소비자가 이 독점의 피해를 보는 거냐에 대해서 이제 사람들이 질문할 수가 있는 거고요. 디지털 광고 시장에 대해서는 뭐라고 법무부는 주장을 하냐면 광고를 물론 그냥 보는 거니까 공짜인데 이게 광고를 많이 가져가기 때문에 광고를 내는 사람들이 더 비싸게 광고비를 내야 되고 그러면 그 비싼 광고비가 소비자한테 전가된다라는 논리를 가져왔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근데 이게 논리가 되게 좀 한 바퀴 돌잖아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디지털 광고나 앱 시장을 많이 차지한 것 때문에 소비자가 손해를 보는 게 아니라 얘네가 차지를 해서 거기다 광고를 내는 애들이 돈을 많이 냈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라서 이게 받아들여질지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지금 저는 핵심이라고 생각을 하고, 두 번째 또 하나 역사적인 관점이 있는데 1971년으로 제가 좀 돌아가겠습니다. 그때 8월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브레튼 우즈 체제를 깨는 미국 달러의 금태환 정지가 있었습니다. 그때 캠프 데이비드에서 닉슨 대통령이 몇 명의 이제 중요한 각료들을 데리고 여러 가지 논의를 하다가 결국 금태환 정지를 결정하게 됩니다. 맨 처음 의논했던 사람은 국무부 장관하고 재무부 장관이었고요. 놀라운 게 여기에 연준 의장은 없었습니다. 첫 세 명은. 물론 나중에 연준 의장이 포함이 되긴 했지만. 그러니까 사실 원래 미국은 재무부의 힘이 연준보다 훨씬 셌었습니다. 근데 이제 금융위기를 지나고 특히 그린스펀이 그 전에 한번 했었고 금융위기의 버냉키 이러면서 세진 거지 아주 옛날에는 재무부 장관이 훨씬 셌다라는 것이죠. 어쨌든 세 명이 시작을 해서 결정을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 금태환을 정지한다는 얘기는 1온스 금이 35달러로 고정이 돼 있었거든요. 이걸 푼다는 얘기는 그 순간 달러 가치가 무지하게 하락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금값이 막 오르겠죠. 금값이 오른다는 얘기는 과거에 비해서 달러 가치가 떨어진다는 얘기인데 그렇게 되면 당연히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물가가 되게 많이 오를 수 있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당시에 닉슨에서 금태환 정지를 발표하면서 뭘 같이 발표했냐면 첫째, 앞으로 임금 올리지 마라. 되게 사회주의적인 정책을 취했어요. 공화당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닉슨이. 왜냐하면 물가 오르는 게 걱정이 되니까. 그래서 그 임금 올리지 마라. 제품 가격 올리지 마라. 그리고 렌트 올리지 마라. 이런 것들을 막 같이 냈거든요. 그리고 원래 안에는 뭐가 있었냐면 그렇기 때문에 기업들도 배당 주지 말고 이자율도 통제하겠다라는 안이 원래 있었습니다. 책에 보면은. 근데 결국 실제 시행할 때는 어땠냐면은 렌트, 아주 단기긴 하지만 렌트, 제품, 임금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통제는 실제 어느 정도 시행이 됐는데 배당이나 이자에 대한 건 시행이 안 됐습니다. 어떻게 해석하면 되느냐? 미국이 금태환 정지라고 하는 엄청난 세계적인 변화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물가가 많이 오를 듯해서 여러 가지 통제를 했는데 그 과정에서도 기업의 이익과 연관이 있는 또는 기업의 주주와 관련이 되는 배당하고 이자는 못 건드렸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미국이란 나라의 특징을 너무 잘 보여준다. 그러니까 어떤 기업을 정말 세게 규제를 하려면 이게 정말 국민들의 효용을 많이 훼손해야, 예를 들어 스탠다드 오일 같은 경우는 정말 너무 기름을 독점을 했고 그때도 유가를 엄청나게 올렸었거든요. 그때는 왜냐하면 더더군다나 중동에서 기름이 발견되기 전이었기 때문에 미국에서 나오는 기름으로 모든 걸 해결해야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 원자재 자체를 전 세계 걸 다 통제하다시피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졌던 것이고요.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고 판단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브레튼 우즈 체제를 깨는데도 배당하고 이자를 전혀 규제하지 않았다. 전 이게 되게 중요한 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또 헷갈려 하시는 게 70년대 뭐 그런 거 했는데도 물가 다시 많이 오른 것 아니냐고 얘기하시고, 왜냐면 그때 우리 자꾸 생각하는 게 70년대 초반에 물가 되게 올랐다고 생각하잖아요. 근데 그림을 한번 보시면은 물가는 71년, 2년, 그래서 요 브레튼 체제가 깨지고 이 가격 통제를 하고 나서는 물가가 안정이 됩니다, 오히려. 왜냐하면 이게 먹힌 거죠. 근데 놀라운 사실은 그 다음부터 물가가 오릅니다. 왜? 그 중동에서 1차 오일 쇼크가 터지면서 유가랑 원자재랑 이런 것들이 급격히 오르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금값도 엄청나게 많이 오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브레튼 우즈 체제를 깨면서 달러 약세 때문에 통제했다는 게 먹혔다라는 거죠. 그 먹히는 과정에서조차 배당하고 이자에 대한 규제를 안 했다는 거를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글이, 그러니까 알파벳 밑에 검색인 구글이 이번에 소송을 당하긴 했지만, 그리고 물론 만약에 몇 년 있다가 소송을 지면 아 이거 큰일이겠죠. 그러면 다른 빅테크들 연달아 계속 소송이 될 테니까. 근데 기본적으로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리고 내년 대선도 있어서 이 결과가 금방 나올 거라고 저는 보지 않습니다. 이게 빅테크가 그동안에 많이 올라서 조정받을 수 있다는 건 너무 동의를 하는데, 저는 그래서 뭐 지난달, 고전달부터 약간 현금 가져가자는 얘기를 했었지만, 좀 장기적으로 봤을 때 구글이든 뭐 다른 빅테크의 규제에 대한 걱정 때문에 아, 난 미국 주식을 못할 것 같아 라고 생각하시는 건 좀 이상하다라고 저는 봅니다. 자산 배분 관점에서 미국 주식을 가져가시는 건 최소한 꼭 했으면 좋겠다. 제가 얘기를 드리고 오늘 마무리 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린 말씀 중에서 혹시 뭐 궁금하신 거나 뭐 이견 또는 의견 있으시면은 댓글 꼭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